그 비상교과서에서 일단은 계속 물어보는 문제 중에 이제 삼각형의 결정 조건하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우리 어, 문자 나열하는 거 있죠? 요 두 문제만 간단히 좀 풀이를 좀 해놓을게요. 그래서 한번 볼게요. 자, 삼각형의 개수 봅시다. 자, 삼각형 세 변의 길이 에이비씨가 자연수일 때 A가 B보다 크거나 같고요. C가 어, B가 또 C보다 크거나 같을 때 얘를 만족하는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라. 자, 우리 이제 삼각형의 개수를 구하려면 일단 삼각형의 결정 조건부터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삼각형의 결정 조건은 뭐예요? 일단은 가장 큰 면 A가 뭐보다는 B 더하기 C보다는 뭐 해야 된다? 작아야 되겠죠. 우리는 뭐가 됐든 이 에이비씨의 순서상의 개수를 구하려면 한 문자에 대한 어떤 범위를 설정해서 그걸 가지고 나머지 개수를 세야 된다. 그럴 때 우리는 A를 가지고 셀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일단은 이 성질을 이용해서 우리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이십사이기 때문에 양변에다가 A를 더해주는 거예요. A를 더해주고요. 여기도 A를 더해줘라. 자, 그러면 뭘 할 수가 있어요? 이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얼마가 된다? 이십사가 된다. 그래서 얘가 이십사가 돼요. 어, 그러면 얘가 이에이가 되겠고 얘가 이십사보다 작으니 A는 십이보다 작다라는 범위 하나가 나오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의 지금은 우리가 최대값을 범위를 찾은 거예요. 그래서 A는 십일보다 작아야 돼요. 자연수니까. 그런데 최소는 얼마가 돼야 되냐면 우리는 A가 이제 가장 크기 때문에 우리는 당연히 A 더하기 A 더하기 A는 A 더하기 B 더하기 C보다는 항상 크거나 같겠죠. 우리는 이 성질을 이용한다면 왼쪽이 삼 에이가 되겠고요. 여기가 이십사가 돼서 A는 얼마보다는 진짜 팔보다는 크거나 같다. 그래서 A는 십이보다 작다, A는 팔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요 두 가지 범위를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이게 시험에 나오면 당연히 나올 수 있는 것은 기껏해야 요 이십사가 다른 값으로 나올 정도로만 이제 나올 테니까 요 성질을 이용하면 A 값의 범위를 가지고 나머지를 구해주시면 돼요. 됐죠? 자, 그러면 A 범위는 얼마부터? 팔부터 어디까지? 십이까지가 돼서요. 자, 우리는 이제 A가 얼마부터? 그렇죠. 팔부터. A가 팔인 경우, 그리고 어, A가 구인 경우, A가 구인 경우, 그리고 A가 십인 경우, 그리고 A가 십일인 경우 해서 우리는 요 네 가지 경우에 대한 나머지 어, 경우수만 구해주면 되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A가 이제 팔이면 우리는 요 성질을 이제 여기다가 대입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됐어요? 자, 그러면 A가 팔이면 우리는 이제 나머지 B 더하기 C죠. B 더하기 C가 당연히 얼마가 될 거냐면 팔을 빼주면 얼마입니까? 십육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는 A가 가장 크기 때문에 우리는 B가, A가 B보다는 크거나 같으니까 B의 최대값은 팔부터가 될 수 있으면 당연히 C도 뭐 팔밖에 안 되겠다. 됐죠? 그러니까 얘가 팔, 팔, 결국 얘는 팔, 팔, 팔인 정삼각형 딱 하나만 발생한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도 마찬가지 같은 방법으로 이제 여기 B 더하기 C가 그래서 일을 더 뺄 거니까 십오가 되겠고요. 그러면 얘가 구면 얘가 구까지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구, 여기가 육이 돼야겠죠. 그 다음에 이제 천천히 팔, 그 다음에 여기가 칠. 여기 이제 칠이라고 하면 얘가 팔이 돼야 되는데 B는 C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가 나오겠다. 됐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뭐예요? B 더하기 C죠? 이제 B 더하기 C가 얼마가 돼요? 십이면 여기가 육이 돼야겠죠? 맞죠? 아, 다시요. 십이면 하나 더 작은 여기에 십사가 돼야겠다. 그러면 이번에 여기에 십, 그리고 사, 이렇게 쭉 쓰면 돼요. 구, 그리고 오, 그리고 여기에 팔, 그리고 육, 그리고 칠, 칠. 아, 여기가 네 가지가 되겠다. 자, 십일은 여기다가 쓸게요. 어차피 공간만 필요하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십일이면은 여기 이제 B 더하기 C가 얼마가 되는 경우 십사니까 십삼이 되겠죠. 그러면 여기 십일이가 여기도 십일부터 십일, 그리고 여기가 얼마? 이. 여기가 십, 그리고 여기가 삼, 여기가 구, 사, 그리고 팔, 여기가 오, 그리고 칠, 육, 여기까지. 그래서 항상 A가 B보다 크거나 같고요, B가 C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는 요렇게 되는 겁니다. 자, 개수는 얘가 한 개, 맞죠? 여기가 두 개, 여기가 지금 네 개, 그리고 여기가 다섯 개가 되겠죠. 그래서 다섯 개, 네 개, 두 개, 한 개를 다 더하면 답이겠네요. 총 열두 개죠. 그래서 답은 총 열두 개다라 그래서 이렇게 순서쌍을, 어, 순서쌍을 가지고 삼각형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었다. 됐죠? 자, 그래서 일단 요 삼각형의 세 변의 길이 자연수일 때 문제 하나 풀어봤습니다. 자, 그다음 밑에 거 해볼게요. 밑에 거도 우리 학생분들이 시험이 얼마 안 남았는데 계속 질문하는 문제 중에 하나죠. 자, 요건 다 지우고요. 자, 그 다음에 자, A, B, C, D의 다섯 개를 다음과 같이 나열할 때 가나다를 모두 만족시키도록 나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를 구하라. 자, 요 문제 풀이 선생님 두 가지 방법으로 해볼게요. 첫 번째는 늘 하던 대로 우리가 첫째 자리는 A가 올 수 없고 셋째 자리도 A, B가, 다섯째 자리 A가 올 수 없으니까 그리고 올 수 있는 것들만 써서 각각의 경우를 구하는 거예요. 자, 볼게요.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자, 첫 번째 자리에 A가 올 수가 없다. 그러면 여기 올 수는 B, C, D, E가 올 수가 있겠고요. 셋째 자리에는 A, B가 올 수 없다. C, D, E가 올 수가 있겠고요. 다섯째 자리에는 B, C, D가 올 수가 있다. 이렇게 해서 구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첫 번째 B가 오는 경우에서는 결국 이제 B가 오게 되면 여기는 뭐 다 올 수가 있겠는데 어 여기가 B가 올 수가 없죠. 그래서 B를 지워주면 우리는 세 번째 또는 다섯 번째를 먼저 선택해서 경우수를 구해주면 쉽습니다. 이때는 세 번째 하나 다섯 번째 하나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다섯 번째를 먼저 하게 되면 이 문제 좀 푸는 게 용이하니까 다섯 번째 먼저 할 거예요. 해보면 자, 다섯 번째가 올 수 있는 게 뭐예요? C 또는 D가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는 요 C 또는 D가 올 수 있다 두 가지가 되겠고, 그럼 C가 왔어요. 그러면 여기도 C가 못 올 테니까 C도 네모를 쳐놓고 나면 결국 여기는 D 또는 E가 올 수 있으니까 몇 가지? 두 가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는 결국에는 예를 들어 여기서 D가 왔다라고 하면 B 썼고요, C 썼고요, D를 썼으니까 남는 게 A랑 D, 어, A랑 E가 남았는데 걔는 두 번째와 네 번째를 나열하면 A, E, E, A 즉 두 가지가 또 돼서 이렇게 해서 첫 번째 B가 오는 경우가 여덟 가지가 되는 겁니다. 됐어요. 자, 계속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제 C가 오는 경우 해볼게요. C가 오는 경우 나머지 다 지우고 헷갈리니까. 자, 그 다음에는 C가 오는 경우를 해보자. 자, C가 왔어요. 자, C가 오면 여기도 C가 지워지겠고 여기도 C가 지워지겠죠. 그러면 여기도 어, 세 번째도 올 수 있는 게 두 가지, 다섯 번째로 두 가지니까 어디부터 해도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어려운 게 뭐냐면 D를 선택하는 경우랑 E를 선택 경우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어, 두 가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첫 번째는 여기서 D를 선택하는 경우, 자, D를 선택하게 되면 보세요. D를 선택하면 여기도 D를 선택했기 때문에 다섯 번째 자리에는 B밖에 못 오겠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C 선택했고 D 선택했고 이제 B를 선택한 거예요. 그럼 남는 게 A랑 E가 남았으니까 여기 또 자리 바꾸는 거 딱 두 가지만 되겠고, 그런데 이번에 E를 선택하게 되면요. 여기서 E를 선택하게 되면 E를 선택하면 다섯 번째 자리는 B 또는 D가 다 올 수 있기 때문에 이때는 그냥 몇 가지다? 두 가지가 되겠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B를 선택했으면 이번에 C, E, B 남는 것은 A, D, D, A. 그래서 마찬가지 또 두 가지가, 여기가 총 여섯 가지. 자, 선생님 이번에 D도 다 해볼게요. 자, D를 해봅시다. 자, 이번에는 D를 선택, D 선택해볼게요. 자, D를 선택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D가 올 수가 없겠고 여기도 D가 올 수 없겠죠. 됐죠? 그러면 여기는 뭐 세 번째나 다섯 번째 똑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C를 선택하는 느낌과 E를 선택하는 게 다르다. C를 선택하게 되면 B 하나밖에 안 되지만 E를 선택하게 되면 B, C 둘 다 되거든요. 그래서 C를 선택할게요. C를 선택하게 되면 여기가 C가 안 돼서 B만 올 수 있으니까 한 가지. 그리고 나머지 두 번째, 네 번째 나머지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에. 됐죠? 그 다음에 이번에 누굴 선택해요? E를 선택해보면, 자 보세요. E를 선택해볼게요.
자, 이번에 이를 선택하게 되면 어, B 또는 C 둘 다 올 수 있으니까 두 가지. 그리고 두 번째, 네 번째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 그래서 여기가 여섯 가지가 똑같이 얘랑 얘랑 같은 느낌이었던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가 오는 거 할게요. 자, 여기에 이가 오게 되면은 자, 보자. 좀 지우고요. 또 지우고. 자, 여기 이가 지워지겠죠? 됐어요? 이만 지우고 나서 그럼 여기는 두 가지가 될 수 있고 세 가지인데요. 여기서는 두 가지, 세 번째를 먼저 결정해주면 똑같아요. 보세요. C를 선택하면 C가 지워지겠고 여기도 두 가지. D를 선택하면 D가 지워 두 가지. 이건 한 번에 두 가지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네 번째, 자, 여기서는 C, D 선택하는 거 두 가지. 내가 C를 선택하면 C를 지워서 여기도 올 수 있는 거 두 가지. 그리고 두 번째랑 네 번째 자리 바꾸는 거 두 가지 해서 여덟 가지. 그러니까 아, 얘랑 얘랑 같은 느낌, 얘랑 얘랑 같은 느낌. 그래서 열두 개, 여기가 열여섯. 그래서 더해서 스물여덟 가지다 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올 수 있는 것들만 해서 푸는 방법으로 해서 한번 첫 번째 선에 한번 해봤고요. 혹시나 이제 요게 좀 어렵다면 또는 이제 문제가 이제 바뀔 수도 있으니까 한번 이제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자, 두 번째 방법. 자, 두 번째 방법은 일단은 보면 첫째 자리에도 A가 올 수가 없고 셋째 자리에도 A, B가, 다섯째 자리에도 A가 올 수 없으니까 결국에는 이 A가 문자가 세 번 겹쳤으니까 선생님이 아, A가 올 수 있는 경우는 결국에는 두 번째 또는 네 번째다 라 그래서 구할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두 번째 A를 먼저 배치하거나 네 번째 A를 배치하거나 해서 이 어, 경우의 수를 구하는 방법이 어, 얘나 얘나 어차피 같은 느낌이니까 아, 똑같을 테니 우리는 두 번째 A만 오는 걸 구해서 두 배 때리겠다. 여기서 두 배는 네 번째에 A가 오는 거. 아, 그래서 일단 이를 곱해놓고 시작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우리 구할 거예요. A가 여기 왔을 때 B가 올 수, 셋째 자리에 B가 올 수 없고 다섯째 자리에 E가 올 수 없는 경우수를 구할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여사건을 좀 이용할 건데요. 여사건, 여집합. 즉 여기에 우리가 이거 여는 자, 뭐예요? 여기는 보세요. B가 올 수 없다, E가 올 수 없다죠. 이거 여는 B가 올 수도 있고 또는 E가 올 수도 있다예요. 이게 여예요. 그러면 우리는 그 경우를 이 상황에서 뺄 건데요. 그러면 B가 올 수 있다, 어, 셋째 자리에 B가 오는 경우, 그리고 다섯째 자리에 E가 오는 경우. 하지만 여기서는 B가 올 수 있다 또는 E가 올 수 있다가 B가 올 수 없다, E가 올 수 없다, 여가 되기 때문에 여기서 교환을 빼줘야 돼요. 셋째 자리에도 B 오는 거, 다섯째 자리에도 E 오는 거. 자, 그래서 우리는 요 경우를 보세요. 뭐에서? A만 여기 오는 경우 전체에서 사 팩에서 뺄 겁니다. 아, 셋째 자리에 B가 오는 경우. 그러면 삼 팩. 그리고 또 뺄 겁니다. 다섯째 자리에 이가 오는 경우 마찬가지 삼 팩. 그런데 이러면 중복되는 경우가 생겨요. 그래서 한번 더 해줄 겁니다. 셋째 자리에도 B 오는 거, 여기에도 이 오는 거. 그래서 얼마? 이 팩. 그래서 요렇게 답을 구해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이십사 마이너스 십이에 더하기 다시 이가 되기 때문에 얘가 당연히 십사가 되기 때문에 십사 곱하, 아, 이 곱하기 십사니까 여기도 이십팔 가지가 되겠다라 그래서 똑같이 답을, 어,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요 경우도 우리 학생들 중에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뭐 첫 번째 것도 어려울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둘 중에 하나를 잘 선택해서요. 결국에는 문제는 어떤 게 나올지 몰라요. 또 숫자가 요런 문자도 바꿀 수가 있으니까 그 상황에 대처해서 풀어야 됩니다. 아셨죠?